이 집은 단순히 새로 지어진 건물이 아닙니다. 화려한 인테리어와 고급 자재로 꾸며진 부동산 자랑도 아닙니다. 이 집에는 가슴속 깊은 이야기와 오랜 시간 묵묵히 쌓아온 사랑, 그리고 한 사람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바로 미스터트롯 삼 위 진, 진. 김용빈 씨가 어머니의 생신을 맞아 부모님께 드린 감동의 선물, 삼십억 원 상당의 새 집 이야기입니다. 김용빈은 말했습니다. 이 무대는 할머니의 꿈이었고 지금의 나는 가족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고. 그리고 이번엔 노래가 아닌 행동으로 그 사랑을 돌려드렸습니다. 누군가는 평생을 걸쳐 이루기도 어려운 그 집을 그는 가족을 위한 감사의 표현으로 준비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단지 유명인의 성공이 아니라 한 아들의 절절한 효심과 인생의 재도전이 만들어낸 감동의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특별한 집의 문이 처음으로 열립니다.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 공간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김용빈이 걸어온 길 위에 피어난 작은 꽃이며 사랑과 추억, 눈물과 기쁨이 함께 스며있는 따뜻한 장소입니다. 그가 새 집을 공개한다 는 단어만으로는 이 이야기의 울림을 다 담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에는 단순한 벽과 지붕이 아닌 그의 지난 이십 년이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가 걸어온 길, 우승의 순간, 그리고 이 집이 담고 있는 진짜 의미까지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단지 스타의 삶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진심을 다해 부모에게 사랑을 돌려드리는 한 사람의 인생 이야기를 함께 듣게 될 것입니다. 감동을 나눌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그 여정의 첫 장을 함께 펼쳐봅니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을 처음 들어본 사람도 그의 노래를 단 한 번만 듣고는 기억하게 됩니다. 진심이 묻어나는 음색, 무대 위에서의 눈빛, 그리고 마치 삶을 노래하는 듯한 절절한 감정선. 하지만 이 모든 건 단번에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빛나는 순간 뒤엔 긴 시간 묵묵히 견뎌낸 한 소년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어릴 적부터 무대 위에서 시작됐습니다. 대구에서 태어나 어린 나이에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전국을 누볐던 소년. 하지만 빠르게 성장한 만큼 빠르게 찾아온 현실의 벽도 있었습니다. 변성기, 성장통, 공백기, 무대가 그리웠지만 다시 오를 자신이 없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수많은 오디션에서 이름을 알렸지만 일 등이란 자리는 늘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는 노래를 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라는 생각까지 하며 좌절했던 시절도 있었지만 음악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르지 않을 때에도 마음은 항상 노래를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이십여 년을 걸어온 끝에 드디어 그는 미스터트롯 삼라는 무대에서 진, 진이라는 찬란한 왕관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의 우승은 단순한 경쟁의 승리가 아니라 인생 전체에 대한 회복이자 응답이었습니다. 특히 그 무대에서 부른 감사는 단순한 곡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날들에 대한 가장 아름다운 요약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세상을 떠난 할머니의 꿈도 함께 이뤄졌습니다. 그는 이제 말합니다. 제가 무대에 오를 수 있었던 건 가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말 한마디 속에 그의 인생 전부가 담겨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그는 단지 가수가 아닌 가족을 위해 노래하는 아들로서 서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전 국민이 지켜보는 생방송 무대 위 마지막 진, 진, 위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무대 한가운데서 조용히 고개를 숙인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 이름, 김용빈. 누군가는 그를 트로트 신동이라 불렀고 또 누군가는 오랜 공백을 딛고 돌아온 기적의 사나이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는 단 하나의 이름으로 불리고 싶었습니다. 바로 손자의 꿈을 이루어준 할머니의 자랑이요, 가족의 은혜를 노래로 되갚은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결승 무대에서 나훈아의 감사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그 노래는 단순한 커버곡이 아니었습니다. 이십여 년 무명의 무대, 팬들의 기다림, 가족의 기도, 그리고 떠난 할머니의 사랑까지 그 모든 것을 압축한 단 하나의 무대였습니다. 그의 첫 소절이 시작되자 관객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중저음으로 깔리는 감정, 담백하지만 단단한 고백처럼 전해지는 가사, 마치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이야기를 그대로 노래로 전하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노래가 끝난 그 순간 김용빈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무대 할머니께 바칩니다. 살아계셨다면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우승이라는 결과는 분명 놀라운 일이었지만 그보다 더 큰 감동은 그 결과를 대하는 그의 태도였습니다. 그는 이번 일 등은 저 혼자의 힘이 아니라 가족의 믿음, 팬들의 사랑, 그리고 오랜 시간 저를 믿고 기다려준 모든 분들 덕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진심은 방송을 넘어서 전국에 퍼졌고 에스엔에스에는 수많은 팬들이 그를 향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는 말. 그날 우리는 그 증거를 보았습니다. 이 우승은 단지 트로트 경연에서의 승리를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용빈이 오랫동안 품어왔던 의심과 불안, 자책과 고통을 이겨낸 인간 승리의 순간이었습니다. 마치 한 권의 자서전을 노래로 써내려간 듯한 결승 무대. 그리고 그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를 믿어준 모든 사람에게. 결승전이 끝난 뒤 얼마 지나지 않아 김용빈은 조용히 한 가지 준비를 시작합니다. 무대 위의 조명이 꺼진 그 뒤에서 그는 새로운 무대 하나를 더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 무대는 화려한 조명도 카메라 앞에서의 긴장도 없었습니다. 단지 오래도록 묵혀온 감사의 마음을 담은 진짜 인생 무대였죠. 바로 어머니의 생신을 맞아 부모님께 선물로 드릴 삼십억 원짜리 새 집이었습니다. 이 집을 준비하며 그는 가족 몰래 부동산을 돌아다녔고 인테리어 하나하나에 직접 의견을 더하며 몇 달간의 계획을 세워나갔습니다. 가수가 되고 싶다며 대구에서 서울로 올라올 때 제 손을 잡아주셨던 분이 어머니셨어요. 그 손을 이제는 제가 잡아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용빈이 오랜 시간 품어온 간절함의 발로였습니다. 집을 고르며 가장 먼저 생각한 건 부모님의 편안함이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창가, 주방 옆엔 가족 사진을 걸 수 있는 벽면, 그리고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국화꽃 화분을 둘 수 있는 작은 테라스까지. 그는 그저 고급스러운 집을 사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가족의 추억을 담을 수 있는 온기 있는 집을 선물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어머니의 생신날, 아무것도 모른 채 집 앞에 도착한 부모님 앞에서 그는 작은 상자 하나를 건넵니다. 그 안에는 새 집의 열쇠가 들어있었습니다. 처음엔 어리둥절해 하시던 어머니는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고개를 떨군 채 말을 잇지 못합니다. 우리 아들이 이런 걸. 그 장면에서 용빈도 결국 눈물을 보였습니다. 조금 늦었어요. 그동안 못 드린 사랑, 지금이라도 조금씩 보태고 싶어요. 그 말 한마디에 가족 모두가 서로를 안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의 집은 단지 콘크리트 벽으로 지어진 건물이 아닌 사랑과 감사, 기억이 가득 담긴 한 편의 노래였습니다. 그가 말했듯이 이번엔 마이크가 아닌 마음으로 부른 무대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부모님께 준비한 새 집. 그 문이 조심스레 열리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넓고 환한 거실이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대리석 바닥 위에 따뜻한 베이지 톤의 가구들이 조화를 이루고 천장에는 은은한 조명들이 가족의 온기를 담듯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이 집은 단순히 돈을 들여 꾸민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하나하나 정성을 들여 완성된 사랑의 결정체였습니다. 거실 한쪽 벽에는 커다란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김용빈이 할머니 손을 꼭 붙잡고 있던 사진, 어머니가 무대 뒤에서 아들을 바라보던 모습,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 우승 순간을 함께 기뻐하던 장면까지. 이 사진들은 단지 장식이 아니라 그가 이 집을 왜 지었는지를 말해주는 조용한 대답이었습니다. 주방은 어머니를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요리를 좋아하시던 어머니를 위해 최신식 인덕션과 넉넉한 조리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창가 옆에는 햇빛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작은 식탁이 놓여 있었고 아침마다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도란도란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은 공간은 음악방이었습니다. 방 안에는 그가 처음 데뷔하던 시절 사용했던 마이크, 앨범 자켓들, 트로피들이 전시되어 있었고 작은 무대처럼 꾸며진 코너에는 부모님을 위한 미니 콘서트가 열릴 수 있도록 스피커와 조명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가끔은 여기서 부모님만을 위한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었어요. 용빈의 이 말이 이 공간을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따뜻했던 건 집 안 구석구석에 놓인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아버지를 위한 안마의자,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국화 화분, 계절마다 바꿀 수 있는 향초와 커튼 색상까지. 그는 집을 지은 것이 아니라 가족의 시간과 추억을 담아낼 수 있는 삶의 공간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집은 결코 비싼 집이 아닙니다. 이 집은 소중한 마음이 모여 완성된 사랑의 집입니다. 부모님께 드리는 진심 어린 선물, 그리고 자신이 이룬 성공을 가장 아름답게 나누는 방식. 그것이 바로 김용빈이 선택한 효도의 방법이었습니다. 생신 당일, 김용빈은 부모님을 새 집 앞으로 조용히 이끌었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별다른 눈치를 채지 못하셨습니다. 다만 아들이 준비한 작은 상자와 평소와 다른 눈빛을 보고는 왠지 모르게 가슴이 뭉클해졌다고 말합니다. 이게 뭐니, 용빈아? 떨리는 손으로 열쇠를 받아든 어머니는 문 앞에 선 순간 한참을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환하게 펼쳐진 거실과 가족 사진, 그리고 감사합니다라는 문구가 새겨진 작은 액자를 보자마자 어머니의 눈가에는 금세 눈물이 맺혔습니다. 내 아들이 이런 집을 한 걸음 또 한 걸음. 어머니는 마치 꿈을 꾸듯 천천히 집안을 둘러보셨습니다. 손끝으로 벽을 쓰다듬고 액자를 바라보다가 주방에 도착했을 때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고 흐느끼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조용히 어깨를 감싸 안았고 옆에서 지켜보던 김용빈도 결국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동안 고생만 하셨잖아요. 이제 조금이라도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 말 한마디에 가족 모두의 눈물샘이 터졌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앞섰고 선물보다 마음이 먼저 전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날의 식탁에는 눈물과 웃음이 함께 올랐습니다. 어머니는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어. 네가 자랑스럽다 라고 하셨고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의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따뜻한 손길 속엔 수많은 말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네가 이 집을 짓기까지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을까. 그런데도 너는 끝까지 해냈구나. 이 집에서 흘린 첫 눈물은 슬픔이 아니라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눈물은 곧 따뜻한 웃음으로 피어나 가족 모두의 마음을 단단히 이어주는 끈이 되었습니다. 이 순간 김용빈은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외롭지 않구나. 이 집이, 이 순간이 나의 새로운 시작이구나. 그리고 그 시작에는 언제나 곁을 지켜준 가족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눈부신 조명을 받는 순간보다 가끔은 그 무대 뒤에서 보내는 짧은 한 문장이 더 큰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 우승 이후 수많은 팬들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응원과 사랑, 그리고 당신의 노래 덕분에 오늘 하루도 버텼어요 라는 한마디. 그는 말합니다. 노래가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걸 저는 이제야 진심으로 믿게 됐습니다. 팬카페 사랑빈에서 보내온 손편지들, 매 무대마다 손수 만든 플래카드, 결승전 날 밤잠도 안 자고 문자 투표를 눌렀다는 이야기들, 하나하나가 단순한 지지가 아니라 마음을 주는 행동이었습니다. 무대에서 혼자가 아니라고 느낄 수 있었던 건 바로 여러분 덕분이에요. 용빈은 팬들을 청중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친구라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우정은 일방향이 아니었습니다. 경연 내내 자신을 응원해준 팬들을 위해 그는 공약으로 내걸었던 일일 카페 이벤트를 결승 다음 날 바로 실천에 옮깁니다. 삼십 분밖에 자지 못한 채 손수 커피를 내리고 팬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누며 그동안 받았던 사랑을 직접 돌려주고 싶었던 거죠. 가수와 팬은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징검다리 같아요. 제가 건너야 할 힘든 시기에 여러분이 제 징검다리가 되어주셨고 이젠 제가 여러분의 다리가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김용빈에게 팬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로 감사한 사람들입니다. 그는 노래할 때마다 그 마음을 담습니다. 고마움, 미안함, 그리고 다시 만날 날에 대한 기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노래. 그런 노래를 하고 싶어요. 그게 제게 노래를 계속해야 하는 이유가 되어줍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이야기. 그 첫 장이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 김용빈은 말합니다. 미스터트롯 삼는 저에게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치유였고 회복이었고 다시 태어나는 과정이었습니다. 수많은 상처와 기다림, 불안과 외로움 속에서도 그는 노래를 놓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노래가 바로 자신이었고 살아가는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혼자가 아닌 함께 걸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족, 팬, 그리고 동료들. 이제 그는 말합니다. 더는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이 무대가, 이 여정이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었거든요. 이제 김용빈의 여정은 새롭게 시작됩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틀 안에서 다양한 도전을 꿈꾸고 선배 가수들과의 협업은 물론 전통을 지키면서도 세대를 잇는 음악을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앞으로는 노래뿐 아니라 삶 자체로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는 춤을 배우고 악기에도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무대를 넘어서 예능, 공연, 그리고 해외 팬들과의 만남까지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절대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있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건 사랑으로부터 시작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앞으로도 무대에서 진심으로 노래하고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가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지켜봐주는 여러분에게 진심을 담아 이렇게 전합니다. 제가 받은 사랑, 이제는 제가 나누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영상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이 감동의 이야기, 마음의 울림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김용빈의 더 따뜻한 이야기, 그리고 더 진심 어린 노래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